올해도 39회 환경주일 예배를 맞이했습니다. 어느 때보다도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창조세계를 회복하기 위해 기도하고 함께 마음 모아야 할 때 우리 서울제일교회 교우님들과 함께 이 중요한 예배를 드리게 되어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소개받은 것처럼 한국교회환경연구소에서 책임연구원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기장교단에서 생태환경 사역을 하라고 파송을 해준 생태환경 파송 목사이기도 하고요. 또 생태공동체 운동본부에서 사무국장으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환경운동 또 생태 선교를 하는 사람들은 별칭이 하나씩 있습니다. 뭐 별명 같은 거죠. 그래서 자연물의 이름이나 동물이나 식물의 이름을 가지고 자기를 표현하는 그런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 이름을 소개하지 않고 저는 누구입니다, 뭐 이렇게 자기 별명으로 소개를 합니다. 저는 산수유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환경 선교를 하거나 환경 관련 어떤 발표 같은 걸 할 때 저를 산수유로 소개를 합니다. 산수유 꽃을 다 아시나요? 산수유. 네네, 역시 녹색교회라 다 아실 것 같은데요. 이른 봄에 피는 꽃입니다. 노란색 꽃인데 뭐 잘 아시는 개나리나 벚꽃이나 진달래가 피기 전에 먼저 겨울산이 새싹을 피기 전에 먼저 피는 꽃이 산수유 꽃입니다. 그래서 저를 산수유로 이렇게 소개들을 하는데요. 예전에 어린이집에서 저를 이제 소개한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내 이름이 산수유야 이렇게 이제 반말로 서로 주고받는 그런 시간이었는데, 나중에 아이들이 제가 산수유 꽃이 좀 어려웠는지 저를 탕수육으로 기억하는 친구들도 더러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장의 환경 선교를 위해서 사역하는 목사가 있다더라, 또 산수유라더라, 혹은 뭐 탕수육이라더라, 이런 어느 것도 상관없습니다. 기후위기의 심각성을 알리는 그런 목회자가 있다더라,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이 산수유 꽃은 뭐 봄을 알리는 꽃이기도 하지만 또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지구가 얼마나 뜨거워지고 있는지, 또 이 한반도가, 서울이 얼마나 뜨거워지고 있는지 기후변화를 모니터링하는 기후변화 지표 식물이기도 합니다. 대표적인 식물이고요. 그래서 지구가 뜨거워질수록 얼마나 식생들이 변화하는지를 계속 조사를 하는데, 이 산수유 꽃이 피는 그 개화 시기, 꽃이 피는 시기를 매번 매년 모니터링해서 지구의 어떤 기후변화 정도를 측정하곤 합니다.
산림청 연구소 결과에 보니까 산수유꽃은 매년 한 이틀 정도씩 빨리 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산수유꽃을 보시면 아, 봄이 오는구나, 아, 정말 봄이 가까웠구나 이렇게 설레이시기보다는 이제 아, 지구가 이렇게 뜨거워지고 있구나, 기후변화가 올해도 심각하겠구나 이런 걱정을 하는 옐로우 카드로 생각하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벌써 환경주일이 39년을 맞이했습니다. 원래는 환경의 날이 72년에 제정이 되고 그 이후 환경의 날이 있는 주간을 환경주일을 정해서 저희 교회들이 지키기 시작하고 벌써 39년이 흘렀습니다. 환경주일에는 환경 주제를 정해서 우리 교회들이 어떻게 창조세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활동해야 하는지 함께 마음 모으고 선교의 어떤 그런 일들을 정하게 됩니다. 올해 환경주일의 주제는 창조세계를 회복하는 녹색교회, 그리고 부제가 기후위기 시대 탄소 중립의 소명으로입니다. 그래서 기후위기 시대의 어떤 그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주체는 녹색교회이고 또 그 방법은 탄소 중립이라는 구체적인 내용을 담았습니다. 한국 정부도 2020년 지난 정권에서 탄소 중립 선언을 2050 탄소 중립 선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작년 봄에는 243개 지자체가 모두 탄소 중립 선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종교계, 카톨릭이나 불교나 기독교, 개신교들도 모두 탄소 중립을 선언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모두 탄소 중립은 이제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반드시 지켜내야 할 어떤 구체적인 수치로 모두들 탄소 중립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달에 출범을 해서 역사적으로 굉장히 역행하는 그런 개발 정책들을 남발해서 굉장히 문제가 되고 있는 윤석열 정부에서도 취임사에서 반드시 탄소 중립을 이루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물론 지키는 과정에서 원전을 확대한다던가 탄소 배출을 계속하는 석탄 화력발전소를 계속 유지하는 그런 정책들을 계속하기 때문에 좀 시민사회가 마찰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탄소 중립이라는 큰 흐름을 거스를 수는 없을 것입니다. 탄소 중립은 잘 아시는 것처럼 기후변화를 일으키는 그런 대기가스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화석 연료를 사용하면 배출되는 그런 온실가스들, 이산화탄소나 메탄이나 이런 온실가스들이 대기 중에 많아지기 때문에 온실 효과가 강화되고 그래서 지구의 기온이 점점 오른다. 그걸 이제 과학적으로 검증을 했고 그 탄소량을 제로로 하자. 그렇게 2050년까지 제로로 하지 않으면 심각한 또 위험에 직면하게 된다. 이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재생가능 에너지로 좀 전환을 하고 또 기도하신 것처럼 각자의 생활 속에서 좀 친환경적이고 에너지를 절약하고 전환할 수 있는 그런 생활들을 해야 되는데요. 우리 서울제일교회는 뭐 탄소를 줄이기 위해서 햇빛발전소도 옥상에 설치를 하고 잘 또 생태 환경 실천들도 열심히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지난 주죠. 기후위기 비상행동과 함께 서울제일교회가 기장총회 앞에서 탄소 중립 이행을 촉구하는 그런 수요 기도회를 같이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기장총회를 좀 압박하고 또 종로 5가 6가를 걸어서 이제 교회까지 피케팅을 하면서 행진을 했었습니다. 근데 행진하는 과정에 굉장히 열심히신 교우님들이 많으셔서 그 커피숍 앞에 테라스에 앉아서 커피 마시는 시민들에게 플라스틱 컵을 사용하면 안 된다 이렇게 막 하셔가지고 이렇게 혹시 싸움이 나지 않을까 굉장히 마음이 조마조마했는데요. 굉장히 열심히 이렇게 생활 속에서 실천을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좀 탄소 중립이 이루어질 것 같다 이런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탄소는 우리의 삶이 있는 한 0으로 만들 수는 없습니다. 배출, 뭐 태양광 발전소를 만들고 태양광 패널을 만들어도 탄소가 발생이 되고 또 유통 과정, 또 개인의 암만 삶을 청빈하게 한다고 해도 탄소는 발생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탄소 배출을 0으로 만든다는 건 탄소 배출을 줄이기도 하지만 또 탄소를 포집할 수 있는 방법들을 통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합해서 0을 만들겠다는 그런 정책입니다. 그래서 숲을 심어서 탄소를 이렇게 흡수한다던가 아니면 탄소 포집 기술을, 과학기술을 발전시켜서 탄소들을, 대기 중에 탄소들을 잡아내겠다, 이러한 그런 목표들을 이야기합니다. 탄소 배출을 제로로 할 수 있는 이런 기술들도 많이 발전이 되고 또 2015년 파리 기후협약에서 기후 정상들이 협약을 하고 나서 지금 5년 동안 준비 과정을 거쳐서 실제로 각 국가마다 온실가스 감축 목표라는 구체적인 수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NDC라고 약자로 얘기하는데 구체적으로 그 한 국가가 어떻게 산업계를 변화시켜서 탄소를 줄여야 하는지 구체적인 수치들이 다 있습니다. 그리고 그걸 기후변화 국제회의에 제출을 해서 어떻게 이행하고 있는지 검사를 또 받기도 합니다. 우리 한국 교회도 작년 5월이죠. 2050 탄소중립 선언, 한국교회 탄소중립 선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기장교회는 106회 총회에서 탄소중립 선언문을 채택하고 올해 저희가 사회정책협의회에서 구체적인 로드맵을 작성하고 어떻게 교회들이 탄소를 절감할지를 고민하고 실천 중에 있습니다. 탄소 중립은 좀 쉽게 생각하면 에너지를 전환하면 되고 에너지를 절감하면 되고 우리의 삶을 좀 소박하게 하면 되는구나. 그러면 탄소 배출을 제로로 할 수 있고 기후 위기도 좀 어느 정도 극복을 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또 수십 년 동안 해온 게 우리가 지구를 살리기 위해서 생태적인 삶을 살자, 선교를 하자 이런 주장을 해왔기 때문에 마치 탄소 중립이 곧 이루어질 것 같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탄소 중립은 훨씬 복잡하고 또 입체적이고 근본적인 그런 물음을 묻게 합니다. 2050년까지 탄소 중립을 하지 않으면, 탄소 배출을 제로로 하지 않으면 인류가 파국을 맞이한다는 이런 경고를 담고 있고요. 이 경고는 단순히 막연한 어떤 느낌이나 생각이 아니고 과학적인 수치와 또 통계들로 증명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기후위기의 현실은 결국 많은 생명들이 멸종돼 가고 있고 결국 인류도 멸종할 수 있다는 그런 경고의 메시지도 담고 있습니다. 국가의 온실가스 감축 계획이라는 구체적인 어떤 국가들의 정책으로 이렇게 만들어지기까지 이런 사실들이 반영이 돼서 구체적으로 국가가 온실가스를 줄여 나가야 한다는 그런 결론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근데 또 어떻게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 국가가 나서서, 전 세계 국가들이 나서서 온실가스 감축 목표를 세우고 체계적으로 줄이고 있고, 종교계와 시민사회가 함께 또 줄이고 있고, 최근에는 그 이윤만 추구한다고 생각했던 대기업들이, 글로벌 기업들이 RE100이나 ESG 경영 같은 걸 통해서 친환경적으로 경영을 하겠다 이렇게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국제적으로 어떤 많은 자본을 가지고 있는 투자 금융회사들이 기업을 투자할 때 단순히 수익률만 보지 않고 얼마나 탄소 중립에 기여를 하는지, 생태환경 활동에 기여를 하는지를 국가 어떤 그 기업의 평가 기준으로 삼겠다 이렇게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굉장히 ESG 경영이 이슈가 되고 있는데요. 이런 사회적 분위기를 보면 탄소 중립이 이루어질 수도 있겠다. 탄소 배출을 제로로 하고 지구가 다시 기후위기를 극복하고 다시 하나님이 창조하신 원세계로 회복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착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기후위기의 본질은 산업화 이후 우리 인류가 자연에 대한 왜곡된 시각으로 자연을 착취하고 파괴하고 수단화한 그 인류의 과오에 있습니다.
창조세계를 파괴하고 착취하는 우리의 삶의 양식이 변화하지 않는다면 기후 문제는 근원적으로 해결될 수 없습니다. 수치로, 통계상으로 탄소 배출을 제로로 만든다고 해도 이 기후 위기의 문제는 결코 해결할 수 없을 것입니다. 따라서 최근에는 탄소 배출을 제로로 하는 탄소 중립도 중요하지만 우리 사회 구조의 어떤 변화를 바꿔야 한다. 생태 경제적인 어떤 전환을 이루어야 된다. 생태 문명으로의 전환을 이루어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는 학자들과 신학자들 또 대안학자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올해 독일 칼스루에서 이제 11차 세계교회 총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계 교회들이 모여서 또 어떤 방식으로 복음을 선포하고 선교를 해나갈지 같이 예배드리고 마음을 모으는 그런 세계교회 총회가 있는데요. 이 총회의 주제 중에 가장 큰 주제가 바로 탄소 중립 또 기후위기 대응입니다. 올해 총회에는 우리 유명한 그 그레타 툰베리가 이제 청년이 된 그레타 툰베리가 또 교회협의회 총회에 참여하기로 해서 다들 굉장히 기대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 세계교회협의회 WCC는 벌써 10년 전부터 생명의 경제라는 새로운 패러다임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인류의 탐욕과 욕망으로 구성된 이 시장 자본주의를 극복하지 않고는 기후위기 대응이 불가능하다, 이렇게 선포를 했습니다. 탈성장과 생태 문명을 강조하는 이런 신학자들은 진정한 의미의 탄소 중립은 지금 우리의 삶의 방식, 특히 사회 경제적인 어떤 불평등 한 구조를 바꾸지 않고는 결코 해결할 수 없다. 대량 생산, 대량 소비, 대량 폐기로 이어지는 우리의 삶의 시스템을 바꾸지 않고는 결코 이루어질 수 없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생태 정의의 측면을 강조하는 건데요. 생태 정의의 측면에서 지배구조, 이 사회에 있는 지배구조를 변화시키지 않고는 결코 기후위기 대응을 할 수 없다, 이런 주장들을 합니다. 그러니까 인간과 인간 사이에서 이루어지는 착취 지배구조, 그리고 불평등한 구조들이 해결되지 않고는 인간과 자연 사이의 관계에서도 그 구조들을 결코 해결할 수 없다, 이런 주장들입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기후위기의 어떤 결과들, 지금 최근에 6차 보고서까지 기후변화에 관한 국가 간 협의체에서 발표를 했는데요. 이 기후위기의 결과들을 보면 가장 가난한 계층, 또 가장 가난한 나라, 그리고 돌봄이 필요한 공동체, 그리고 소외된 사람들에게 가장 큰 피해를 입히고 있습니다.
WCC 세계교회협의회는 그래서 아가페 프로세스라는 것을 만들었습니다. 이 대안적 세계화를 통해서 지구와 사람들을 좀 돌보겠다 이런 의미로 그 앞자들 이니셜을 따서 이제 아가페라는 말을 만들고 아가페 프로세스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가페 프로세스에 따르면 생명이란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은총입니다. 이 사랑은 시장 자본주의에 맞서서 생명을 살릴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끄는 거룩한 힘이기도 합니다. 세계 교회는 이러한 힘에 의지해서 생명의 경제라는 대안적 패러다임을 선포하고 선교를 통해서 구체적으로 실천해 나가고 있습니다. 기후위기에 대응하는 방식은 여러 가지 있을 수 있겠지만 사회 구조를 바꿀 수 있는 방식은 상호 부조와 돌봄, 또 나눔, 공유 이런 가치들을 다시 공동체의 가치로 세우는 일입니다. 이 교회와 상관없는 사회경제학자들도 최근에는 기후위기에 대응해서 이러한 가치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영어로 common in commerce 이런 말들이 굉장히 유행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쉽게 그냥 공공성입니다. 이런 가치들은 사회에서는 굉장히 낯설고 기후위기에 대응할 수 있는 새로운 가능성이라고 얘기를 하지만 우리 교회 안에서는 2000년 동안 계속해서 유지해온 가치들입니다. 그래서 공공성을 강화하고 공동체성을 항상 강조해온 우리 교회들은 많은 지탄을 받고 있기도 하지만 또 교회 밖의 사람들에게 마지막 희망이다. 교회가 희망이라고 이렇게들 이야기를 합니다. 기후위기와 탄소 중립의 소명은 교회의 마지막 도전이자 또 반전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오늘 로마서의 성경 말씀은 피조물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나타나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라고 시작합니다. 이 바울 사도의 메시지는 2000년 전 그 팔레스타인 근동에서도 어떤 위기 속에서 의미가 있었지만 오늘 기후위기에 처해 있는 오늘 우리에게도 어떻게 삶이 새로워질 수 있는지, 어떻게 새로워져야 하는지 새로운 신앙적 비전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초대교회의 신앙은 변화와 전환에 기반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바울 사도가 다메섹 그 다마스커스로 가는 도상에서 개인적인 회심 체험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신앙을 시작한 것처럼 또 개인의 신앙에서 끝나지 않고 기존의 질서들, 로마 제국, 로마 황제를 중심으로 한 그런 기존 제도에 저항해서 새로운 공동체들을 일구고 작은 그 신앙 공동체들을 계속해서 일구어냈습니다. 그렇게 사도 바울 사도의 어떤 그 복음 전도 사역 역시 이런 변화와 전환이라는 어떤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당시 로마 제국의 어떤 군사적 힘과 또 폭력에 저항하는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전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정의와 평화는 로마 제국, 로마 황제의 정의와 평화와는 다르다. 이것이 로마서가 전하는 가장 핵심적인 메시지입니다. 주님이 전하시는 그 평화, 복음은 헐벗고 굶주린 사람들과 더불어서, 소외된 사람들과 더불어서 새로운 공동체를 일구는 것이고, 그것은 로마 제국이 말하는 그런 폭력적인 권력이나 힘이 아니라 사랑과 서로 유대 나눔, 돌봄의 그런 사랑, 하나님 사랑이었습니다. 이것은 기존 문명이 정상적으로 여기는 현실에 도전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역사적 예수를 연구했던 도미니크 크로산이나 마커스 보그 같은 이런 신학자들은 바울의 신학을 재해석하면서 급진적 바울 사상이다. 기존 사회에 가장 도전이 되고 또 그 공동체를 균열을 만들어내는 그런 급진적인 사상이었다고 재해석하기도 했습니다. 이 바울의 급진적인 사상은 철저히 예수 그리스도가 선포했던 하나님의 나라 선포와 일맥상통하는 것이고, 그 혁명적인 사상이 그 공고하고 강력하고 깨질 것 같지 않았던 그 로마 제국을 로마의 심장부터 또 서유럽과 전 세계로 복음을 전하는 그런 확대해 나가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교회는 지금 당장 탄소 중립을 실천해야 합니다. 물론 구체적인 탄소 로드맵도 나와 있고 탄소 절감 매뉴얼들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바로 실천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서울제일교회 같이 열심히 실천하고 있는 녹색교회들도 전국에 100개가 넘게 선교를 함께 녹색 선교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의 어떤 근본적인 어떤 신앙의 변화 없이 단순한 실천만 이루어진다면 그것은 제한적이고 결국 기후위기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없을 것입니다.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생명에 대한 이해와 하나님의 그 완전한 뜻이 무엇인지 계속 물으면서 지금 우리에게 직면한 이런 위기들, 기후위기에 대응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번 코로나 팬데믹을 거치면서 저희가 생명에 대해서 다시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생명에 대해서 성찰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됐는데요. 우리가 하찮게 생각하는 것, 이런 야생 생물들, 이웃 생명들을 함부로 대할 때 우리가 어떤 결과를 갖게 되는지, 결과가 생기는지 우리 오늘도 마스크를 쓰면서 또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생명을 이야기할 때 생명은 크게 두 가지로 이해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과학에서 말하는, 상식에서 말하는 생명의 이해인데요. 우리가 생명체다 하면 생명체는 살아있는 것을 생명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유기체나 생명체가 계속해서 살아나가려고 자기를 유지합니다. 이제 항상성을 계속해서 유지를 하는 거죠. 계속해서 살아나가려고 노력하고 혹시 죽더라도 자기의 유전자나 혹은 후손을 통해서 자기의 종이 계속해서 유지를 해나가도록 노력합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는 생명의 특징 중에 자기를 위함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기를 위해서 계속해서 살아나가게 됩니다. 하지만 신앙에서 이야기하는 생명은 또 다른 생명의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생명체는 생명체를 유지하기 위해서 반드시 다른 생명체를 죽여서 먹고 살아가야 합니다. 다른 생명체의 섬김과 희생, 죽음을 바탕으로 생명이 유지가 됩니다. 바로 생명의 또 다른 정의는 다른 생명을 위한 희생, 섬김, 죽음, 이런 것들을 우리는 타자를 위함이다, 이웃을 위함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에서 말하는 생명의 이해는, 온전한 신앙적 생명의 이해는 타자를 위함과 자기를 위함, 이것이 온전히 함께 있을 때에 가능해집니다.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십자가 죽음을 통해 인류를 구원하셨습니다. 우리가 매번 고백하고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그 희생과 섬김, 죽음을 통해서 이 온 세상의 생명들을 살려내셨습니다. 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바로 생명의 사건이라고 우리는 고백할 수 있습니다. 자기의 가장 소중한 생명을 내어놓아 다른 생명을 살리는 생명의 온전한 특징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희생과 죽음을 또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예수님의 그 희생, 죽음, 섬김을 온 이웃과 또 온 세상에 나타낸 대표적인 우리 기독교 신앙의 핵심적인 상징이기도 합니다.
39회 환경주일을 맞이했습니다. 이제 우리 시대의 어떤 풍조들, 로마서의 표현으로 이 시대의 풍조를 반성해 봅니다. 인류가 파괴하는 창조 세계와 또 죽어가는 멸종돼가는 생명들을 이제 돌아보고 그들과 함께할 때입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을 변화시켜서 교회를 온전하게 전환할 때입니다. 근데 이 온전한 전환이라는 것이 어려운 사회 경제적인 어떤 구조의 변화를 동반해야겠지만 그것들의 어떤 근본에는 바로 하나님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과 섬김이라는 온전한 신앙의 이해에 기반해 있습니다. 생태적 전환, 생태적 회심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과 사랑을 다시 찾는 것이고, 죽어가고 파괴되고 또 도움이 필요한 이웃 생명들을 돌보고 그들과 함께하는 일입니다. 우리 서울제일교회 교우님들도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과 사랑이 함께하기를 간절히 소망을 합니다. 파괴되고 생명이 죽어가는 이 땅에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품고 생명을 살려내는 예수 그리스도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환경주의 말씀을 나눴습니다. 잠시 침묵으로 새롭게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나는 신앙인이 될 수 있도록 함께 침묵으로 잠시 기도하겠습니다.